진짜 울어요?
녀석아 울어.
요서방!
녀석아.
요서방 괜찮아요?
지는데?
울린다.
자,
아, 아니.
크.
가자 가자 가자. 자, 일단은 계속 때려 계속 때려요 처음에는.
아, 아, 레이저.
어, 얜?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일단은 시계 방향
어, 어.
뭐야,
밟는 거.
뭐?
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이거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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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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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개센데?
알아서 죽지.
<laughs>
어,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어!
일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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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이거 뭐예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 뭐예요?
도망가. 어디로, 어디로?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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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로?
아래로. 이거 여기서 나랑 설아님 왼쪽 빨간 거 둘이 같이 둘이 같이 설아님 아래로 아래 아래로 설아님
두 명.
어?
아, 뭐, 뭐예요,
안돼.
우와!
방금?
와, 이게 뭐야?
어, 이거는 이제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유리한번 합시다.
어?
뇽.
저거는 이제 일단 아래로 모이는 거는 우리가 선 위로 올라가면은 기절이 걸려요. 이제 위치를 자, 일 번, 이 번이 저랑 설아님이잖아요. 저랑 설아님이랑 왼쪽 두 개를 볼 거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아.
아,
요서방이랑 우리 쿠우님이 삼, 사를 볼 거예요.
아, 네네네.
구슬이 랜덤이라서 만약에 오른쪽에 파란 거 두 개 나왔어. 그러면 하나하나씩 들어가요. 오른쪽에 빨간 구슬이 나왔다. 그럼 둘이 같이 들어가요.
네.
아,
음. 인원수가 다르면 죽습니다.
뇽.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우, 끝까지 보네, 아주 그냥.
야, 쿠야, 제가 너 쳐다보는데?
자, 노란 거 두시랑 하면은 오!
그러니까 제가 나 쳐다봐.
오, 와,
어?
아셨어요? 야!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살면 됐어, 살면 됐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
왜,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요서방 왜 울어? 어, 누나, 누나, 누나.
언니 울지 마.
어.
아야, 녀석아 어디 갔어?
혹시 그거 봤어요?
녀석아 울어.
그 조, 조커 봤어, 조커?
어, 왜 그래?
녀석아 울어.
에?
진짜 울어요?
녀석아 울어.
요서방!
녀석아.
요서방 괜찮아요?
녀, 녀서방.
구독, 좋아요.
언니 괜찮아?
괜찮아, 녀서방?
그 토닥토닥 해줘요 빨리 우리.
녀서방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녀서방.
아.
녀서방.
우리 버서커 퓨리 어디 갔어?
몰랐어. 버서커 퓨리 해야지. 울지 마, 울지 마.
맞아, 녀서방 울지 마.
울지 마.
Alt Tab 컨트롤?
그거 그 뒤에 구글 깔아놓고 그거 쎄하다 싶으면은 Alt Tab Alt Tab 하면은 구글 창 켜져.
음.
괜찮아.
근데 어제도 그 보니까 명우님도 Alt Tab 컨트롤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화면이 어두워지면은 Alt Tab해.
어 화면이 어두워지면 Alt Tab 하자.
맞아, 맞아.
음.
울지마, 울지마.
알뜰하자, 우리. 울지마, 녀석아.
그 아니면 강선이 형 사진만 띄워놓고 Alt Tab 할 때마다 강선이 사진을 봐 차라리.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어.
그러자.
그게 낫네 차라리. <clears throat> 사진 꺼낼까?
광대가 무섭긴 해.
미안해.
사진 꺼낼까 언니?
음.
사진 꺼내고 있어? 사진 한번 꺼내
아니.
맞아.
볼까요?
어, 미안해.
자, 바탕화면 들어가서.
아니 근데 저게 좀 무섭게 생겼어.
아.
강선이가 좀 이 무서운 거 좀 그 좀 귀엽게 넣지 차라리 자기 얼굴 넣지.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똑똑.
어
아,
맞아,
괜찮아
미안해.
녀석아,
괜찮아요.
괜찮아,
울지마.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뭐가 미안해, 녀석아.
괜찮아, 괜찮아. 요서방 사진 빨리 꺼내자 빨리.
저거,
맞아, 맞아.
음.
저거 언제 나오는 거예요? 왜 저러는 거야?
저거 이제 그 주변 화면 까매질 때.
저게 그 이게 쿠크가 그 약간 누워가지고 약간 그 뭐 그 뭐지 엑소시스트? 그것처럼 막 올 때가 있거든요.
<gasps>
아까 전에 그 화면이 싹 까매질 때가 있거든.
그 그거를 맞으면은 공, 화면이 검해지고 그 다음에 나와요.
응.
그래야 전조가 있으니까 검해질 때
음.
아, 아, 네네네.
Alt Tab. 어. 어 그리고 저거는 카운터 패턴이라서 우리가 최대한 카운터 쳐볼게요. 안 나오게끔. 음.
맞아. 열심히 쳐볼게, 녀석아.
어 물도 좀 마시고. 그다음에 또
네.
<laughs>
울지마, 녀석아.
웃지 마.
그
요서방 울지 마. 아니야 안 웃었어, 안 웃었어, 안 웃었어. 아니야, 아니야. 물
울다가
나도
먹어야지, 물 먹어야지.
웃으면
무서운 거 잘 보고 싶단 말이야.
아 그치, 그치.
울다가 웃으면
울다가 웃으면
알았어, 알았어.
어.
빨리 진행해.
음.
출발! 출발!
갈게 그러면은.
출발할게 갈까?
쪽, 쪽팔리니까 빨리 출발!
갈까?
오케이 오케이.
출발! 오케이 출발!
나 안 맞는데 저거는. 자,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음.
뇽. 어, 망치 꺼냈다.
아, 진짜.
뿅.
어 이거 다시
오야!
우와!
써주고 써주고 카운터 나이스!
헬블레이드! 어, 고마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잘
이거는 이제 노서방한테 절대 못 간다. 우리가 다 막아줄 거야 이거.
맞아, 맞아.
그럼, 그럼.
어.
우리가 카운터 다 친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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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알탄 콩알탄 콩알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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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 아프다 이거.
오!
와 이거 나이스.
됐어!
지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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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갔어.
됐어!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요서방 돼.
됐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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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서방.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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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하고 있어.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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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거 레이 레이. 이거 콩알탄 콩알탄.
아, 알았어, 할 수 있어.
왜 왜 또 그래 왜 또 그래. 얼굴 얼굴 봤어 혹시?
이놈의 자식아!
와버렸어 혹시? 아!
우리, 우리가 혼내줄게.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가셨어?
리한번 할게요 리한번 할게요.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음. 요서방 방금 봤어요 혹시?
안 봤는데 무섭게 생긴 거 알아서 무서워요. 가까이 못 가겠어.
아 괜찮아.
무서워, 무서워.
뇽.
괜찮아. 안 무서워.
음.
저 얼굴을 강 서림님 얼굴이라 생각해요.
아, 스님 얼굴.
어, 노서방 서림님 얼굴이라 생각해봐. 오케이. 갑시다.
아.
어, 이거 이거 온다!
아!
온다! 온다!
아!
온다!
고마워!
나 이거 원장님 이거 원장님 막았어.
고마워!
원장님 막았어. 어, 원장님 막았어.
고마워!
원장님 막았어.
고마워! 고마워!
저거만 카운터 치면 돼요.
고마워!
괜찮아. 안 나와 저러면은.
아, 저것만 카운터 치면 돼요?
아,
아하.
아.
에, 이거 어떡하냐, 씨. 아, 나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아, 나 제라 공부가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공격하기 싫어.
들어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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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구독, 좋아요.
예, 노서방 노서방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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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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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와.
선생님은 흘리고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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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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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다 다 노서방 다 다 노서방 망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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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망치 맞으면 날아가요 날아가요.
나샤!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선생님.
킹사라 할 수 있어. 사랑님 가자. 어, 예, 마지막 한 줄 마지막 한 줄. 사랑님 나이스.
뭐야? 야, 이것이 대런이다.
어, 어, 나도 이거 처음 봤어. 가자 가자. 이거 봐 이거 봐요.
어.
오, 뭐야.
뭐야, 우와.
와, 뭐야?
와!
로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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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스릴러?
스릴러?
카쿠라 빙빵. 우와!
와, 예쁘다.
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어, 일단 뭐 물 한 잔씩들 마시고 올까요? 고.
어, 나 화장실 가서 세수 한 번만 <laughs> 하고 올게요.
아,
그, 죄송해요.
나갔다 옵시다.
네.
죄송합니다.
다녀와.
구독, 좋아요.
둘 중에 하나 걸리거든요, 설아님. 나다. 이거 설아님, 설아님 아홉 시. 설아님 뭐해 거기서?
아홉 시! 아홉 시 아니야?
설아님!
아! 뭐?
아홉 시, 아홉 시! 거긴 여섯 시야! 설아님!
아!
뭐해 거기서?
아, 죄송해요.
설아님!
어? 어, 된 거 같아요.
나 진짜 못
어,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저 마리오 했어요.
저 진짜.
이거 아니야? <laughs>
아홉 시는 어, 서쪽이에요.
맞아? 잘했어?
네. 이게 요새, 요새 유치원생들이 아날로그 시계 보는 법 모르거든.
와,
어. 와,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으, 으, 으.
이게 더블유 good.
어, 왔어. 왔어, 왔어.
문 열렸어.
빨리 풀려, 빨리 풀려.
아니, 이거 안 맞는 갈고리 아니었어? 어, 또 온다, 또 온다.
들어가!
내 탓 또 와!
나이스.
아니! 나 진짜, 나 이거 너무 억울해!
아니야, 우리
왜 계속 갈고리 걸려?
아이고.
잠깐만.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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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
어, 거절! 어?
어?
이거 설마, 어, 나 이거 알아.
어, 뭐야? 어?
어, 나 이거 알아. 아!
아!
어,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저번에 어디서 봤어.
어 어디서 봤는데 이거?
아, 잠깐만, 나 이거 저번에 어디서 봤어.
근데
뇽. 와, 들어왔다.
어, 다 왔는데?
수방 들어왔어요? 제발.
네네네네.
파란색!
오케이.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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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파란색, 파란색?
파랑색.
파랑. 나머지는 육십 줄까지 그렇게 육십 줄.
네.
육십 줄!
아, 설마. 오, 나이스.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죽어!
변신이면 상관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설아님
아, 뭔데?
했어요?
nice.
어!
Good. 자, 일단 육십 줄까지 육십 줄.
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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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여기 밑에요.
미쳤죠, 미쳤죠?
클리어.
오십구 줄, 오십구 줄 잠깐만.
요서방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 네 줄만 가면 네 줄. 네 줄 뒤에 사 마리요.
네. 어딨어 근데 나 못 박은 것 같은데?
누구지 아니지요.
어, 박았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받았어?
들었어. 그냥 극딜 한번 잡아!
넌 이미 죽어있다.
극딜! 박아!
격대는 자신있다!
괜찮지?
요서방!
못하지 뭘!
편해! 요서방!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원장님 죽어도 돼요!
클리어가 눈앞이다!
원장님 죽어도 돼!
하지마, 흥분하지마!
어. 어.
오.
어.
와, 이걸 노바드로 깼네, 그래도.
드디어.
우리가 누구? <laughs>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성산 유치원 면생!
뭐하냐?
일어나.
서포터 없이 깼다.
발연기 그만하라고.
어, 뭐야?
음.
어?
어?
어, 뭐야?
어?
설마.
어, 뭐야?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어, 안 죽었는데?
어?
리허설이라 그런가?
뭐라?
계속 분발해. 자만하지 말고.
응?
아, 이.
아, 자만하지 말고.
우리가 널 응원하고 있으니까 말이야.
어, 응원하고 있다는데? 뭐지?
어, 야, 이거 설마 본무대
이거 떡,
그럼 혼돈이 가득 차오를 때 다시 보자고.
가야지 죽이고 이런 건가 봐.
아, 흥건이 타오를 때.
어?
얘도 약간 그, 좀 흑막인가 본데요?
아!
그 떡, 떡밥인 것 같은데 뭔가?
아.
응원하고 있다는데요?
오.
야.
아, 진짜 고생했어, 진짜.
와, 던전 클리어.
고생하셨습니다.
야, 노바드로 깨버렸다.
우와, 요서방 엠브이피!
음.
음.
요서방,
요서방!
요서방, 요서방, 요서방.
요서방! 잘했어, 잘했어.